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함으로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402면에 있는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참된 부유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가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밧모섬에 있는 이 바울에게 환상으로 찾아와 계시하는 것을 기록한 계시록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계시하신 가운데 2장과 3장에서는 요한에게 하여금 7교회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7교회가 어떻게 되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라오디게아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마 이런 성경 구절을 한 번 이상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들어보셨죠? 이 성경 구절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펴볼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내용을 알려면요, 내용 배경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다라는 이야기가 쉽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라오디게아는요, 엄청난 재력을 소유한 도시였습니다. 로마의 어떤 역사가가 이 라오디게아가 지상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 도시는요, 여러 가지 이유로 부자였다고 하는데요. 먼저 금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업과 금융산업이 발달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땅은요, 목축하기에 적합하여 양털 생산이 활발했고 그로 인해 섬유 산업이 크게 발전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가죽 제품을 하나씩 사온다고도 합니다. 또한 병원과 의료 학교가 아주 잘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가루로 만든 안약이 있었는데 이는 아리스토텔레스죠. 그가 언급할 정도로 유명하였다고 합니다. 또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가지 사건을 나누자면 이 부유한 도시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AD 60년에 이 라오디게아에 큰 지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가 파괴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제 로마죠. 정부의 도움 없이 자체적으로 이 라오디게아 도시가 복구하였다고 합니다. 이 무너진 한 도시를 자체적으로 복귀했다라는 말, 상상이 되십니까? 어마어마하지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 라오디게아의 경제적인 상황을, 배경을 잠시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지리적인 특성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라오디게아는요, 히에라볼리라는 곳과 저희가 잘 아는 이 골로새와 같이 비슷한 위치에 있는데요. 이제 삼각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 먼저 이 가까이 있는 히에라볼리에 대해서 잠시 나누면, 여기는 온천수가 굉장히 유명하였다고 합니다. 온천수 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따뜻한 것, 그리고 쉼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히에라볼리의 이 온천수는요, 이 단순히 따뜻한 것에 그치지 않고 이 실제로 치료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로마 황제도요, 이 온천수를 의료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직접 이곳을 찾기도 하였고, 저희가 아는 이 클레오파트라도 이곳을 데이트 장소로 삼았다라고 합니다. 그럼 조금 전에 라오디게아가 이제 히에라볼리와 이 골로새와 함께 삼각형을 이룬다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골로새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골로새는요, 이제 언덕에 자리 잡고 하고 있는데요. 뒤편에는 이제 만년설로 유명한 이 바바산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만년설이 녹아 흘러내려와 차갑고 신선한 이 냉천수가 유명하였다고 합니다. 정리하면요, 히에라볼리는 온천수로 유명하고, 그리고 골로새는요, 뭘로 유명하죠? 냉천수로 유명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 이제 라오디게아를 한번 지리적 특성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기는 지금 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부유했다는 걸 살펴보았는데 유일한 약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물이 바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지역을 통해 물을 공급받아 사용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라오디게아 지역을 조사하던 어느 학자는요, 그곳에서 물을 관리하는 비문을 발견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 물을 오염하게 만들고 이 수로죠, 수로를 훼손한 자는요, 무려 과태료를 이제 12,500 데나리온을 지불해야 했다고 합니다. 이 하나로 계산하면 6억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만큼 이 물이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자 동시에 이 수로가 그들에게 중요했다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럼 히에라볼리에서 나온 이 온천수와 골로새에서에 나온 냉천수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요, 이 온천수는 구토를 유발해 식수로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냉천수를 끌고 와서 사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거리입니다.
골로새에서 라오디게아까지는요, 약 16km 정도 떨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들의 기술력으로 약 절반 정도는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남은 거리가 이제 한 7에서 8km 정도 되었기 때문에 이 라오디게아에 도착할 때쯤이면 이 미지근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미지근한 물은 마시기에 역겨워 이 사람들이 다시 시원해지기 때까지 항아리에 담아 며칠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이 라오디게아를 향한 말씀의 배경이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15절에서 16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의 행위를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알고 있는 것입니까? 그들의 영적 상태가 미지근하다는 것입니다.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입에서 토해 버리시겠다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이 라오디게아는요, 자체적으로 물을 공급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골로새에서 물을 받아 사용했는데 오는 동안 말씀드렸죠. 미지근한 상태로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은 곧 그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에게 하신 말씀, 미지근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처럼 미지근한 영적 상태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그 답을 우리가 17절에서 알 수 있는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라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뭐라고 말하죠? 자신을 부자라고 여기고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그들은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습니다. 상업과 금융업이 발달한 도시였고 좋은 의료시설과 섬유 산업도 발전해 있었습니다. 듣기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경제적으로 부유하면 좋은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칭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여러 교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살펴보기도 하고요. 이 중 여러 교회들은요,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지킨 모습으로 인해 칭찬을 받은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런 칭찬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시 17절을 보시면 그들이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었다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이들이 취한 부요함을 비교했을 때 좀 매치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종교적 상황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 도미티아스는 기독교인들을 아주 극심한 핍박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신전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제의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 상공인 조합에 배제되었다고 합니다. 즉 우상 숭배를 거부하면 사업을 지속할 수 없고 생계가 어려워지는 구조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부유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말은 결국 그들이 신앙을 위해 싸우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상 숭배의 관행을 거부하면 경제적 불이익을 감수했지만 이들은 어떻습니까? 타협하며 신앙과 세상을 함께 붙들고 산 것입니다. 두 주인을 섬긴 것입니다. 그 결과 영적 전쟁을 하지 않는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입에서 너를 토해버린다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두 주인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마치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안락함 속에서 영적 전쟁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신앙이 건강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를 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부족함 없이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시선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중요한 것은요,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함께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세상의 가치는 나 중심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나의 편안함과 이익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요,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부요함과 안락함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참된 부요함과 안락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칭찬받은 서머나 교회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서머나 교회에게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이들은 결국 로마 정부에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처절하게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환난과 궁핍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다. 실상은 너희가 부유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서머나 교회는 가난하고 힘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눈에는요, 그들은 가장 부유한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부유했던 이유는요, 믿음을 위해 끝까지 싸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의 부유함을 쫓지 않았고요, 영적 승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놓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참된 부유함이 무엇인지 알기 원하십니다. 세상의 부유함은요, 언제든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부유함은요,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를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유함을 쫓으며 신앙의 본질을 놓쳐버릴 것인지, 아니면 서머나 교회처럼 영원한 가치를 붙들며 믿음을 지킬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부유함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과 안락함과 타협하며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서머나 교회처럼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부유함을 소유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참된 부유함을 소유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참된 부유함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마지막 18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18절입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참된 부유함을 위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흰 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 금, 옷, 안약은 모두 라오디게아 지역에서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이미 있는 것들이고 이것들로 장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이미 있는 것들을 왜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에게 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한번 이 사고라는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고라는 단어를 원어로 찾아보니 똑같은 단어가 어디에 나오냐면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들으셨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요, 자기 생명으로 대신 사셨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 본문에도 나와 있는 그 단어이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참된 부유함은요, 우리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피로 자기 생명으로 우리를 대신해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분의 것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을 그분 안에서 다시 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불로 연단하는 금은 말 그대로 그냥 금을 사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확실함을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확실함을 뜻하는 것이죠. 흰옷을 사서 입으란 말씀은요, 죄악에서 구별된 자, 곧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뜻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약을 사서 눈에 바르란 말씀은 영적인 눈을 떠서 보지 못했던 하나님을 다시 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을 다시 열어 삶의 중심을 다시 예수님께로 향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 마지막 20절에서 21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는 것과 같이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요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문을 열기만 하면요, 예수님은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진짜 부유함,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풍요한 삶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우리가 세상의 부유함에 마음이 빼앗겨서 정작 예수님은 우리 삶의 문 밖에 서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참된 부유함은요, 밖에 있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예수님과 함께 걷는 삶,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부요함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참된 부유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하심 그리고 권능을 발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가진 것이 많아 보일 때도 정작 주님이 없는 삶이라면 모든 것이 허상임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 이제는 저희가 문을 엽니다. 저희 안에 들어오셔서 참된 부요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불로 연단한 믿음을 제게 허락하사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도 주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흰옷 입은 자처럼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안약을 바른 눈으로 주의 뜻을 분별하는 그런 멋진 삶, 참된 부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참된 부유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우리 성도님의 입술 가운데 세상과 나는 간것 없고 오직 주만 보이는 놀라운 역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일꾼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시작되는 모든 여름 사역마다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열방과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오늘은 파키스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데이빗 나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위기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파키스탄의 지혜롭고 의로운 지도자들이 세워져서 나라의 안정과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대 사역의 교회와 학교가 세워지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제1, 2, 3 선한 목자 교회가 안전하게 보호받고 예배드리는 가운데 평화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파키스탄 기독교 학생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어지게 하셔서 그곳에서 정말 복음이 흘러나서 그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